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메라 모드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때 설정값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반드시 알아야 될 설정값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F값, S값, ISO 값인데요. 먼저 F값은 심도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왜 그런 사진 보셨죠? 눈에만 초점을 맞추고 뒤에는 확 날아가는 사진. 그렇게 찍을 것인지 아니면 단체 사진이나 풍경 사진처럼 전부 다 나오게 찍을 것인지 결정하는 게 F값이고요. S값은 셔터값이라고 하는데요. 셔터 속도를 말합니다. 뭐 육십분의 일, 백이십오분의 일, 이백오십분의 일 이런 식으로 몇 초로 찍을 것인지를 정하는 게 S값이고요. 그 다음에 ISO 값은 노이즈라고 하는데요. 어, 맑은 날 외부에서 찍을 때는 한 오십 정도를 놓고요. 그리고, 어, 밖에서 흐린 날 찍을 때는 한 이백 정도를 놓고 찍고요. 음, 실내에서 찍을 때는 한 사백 이상을 놓고 찍습니다. 뭐 이런 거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오토 모드로 찍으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자, 카메라를 보시면요. 이렇게 미러리스 또는 디에스엘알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이렇게 모드가 적혀 있습니다. 엠에스에이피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게 모드를 설명하는 거고요. 이 모드를 설명을 들으시기 전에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F값, S값, ISO 값이 어떤 건지 조금 아시고 모드의 설명을 들으면 좀 더 쉬우실 것 같아요. 여기서 P모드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P모드는 완전 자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이 상황에서 사진을 찍을 때 F, S, ISO 값을 설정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거를 하나도 생각할 필요 없이 찍기만 하면 이 카메라가 F, S, ISO 값이 이게 적정하겠구나 라고 이 카메라 자체 내에서 자동으로 설정을 해주기 때문에 그냥 부담 없이 그냥 사진을 막 찍으시면 될 것 같, 되는 모드가 이 완전 자동 모드인 P모드입니다. 그 다음에 A모드는요. A모드는 F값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쉬우신데요. F, S, ISO 값 세 가, 세 가지가 있는데 그 F값만 제가 설정을 하면 S와 아이에스오는 자동으로 설정을 해주는 게 F, F값 모드, A 모드입니다. 이 모드는요, 뭐 내가 눈만 맞추고 뒤를 날릴 것인지 아니면 전체 사진이나 아니면 풍경, 풍경 사진을 찍을 것인지 이렇게 F값만 조정을 해주면 나머지 값은 자동으로 설정이 되는 게 A 모드입니다. 그 다음에 S 모드는요, 반대로 F, S, 아이에스오가 있습니다. 그러면 S모드, 내가 육십분의 일로 찍을지, 백이십오분의 일로 찍을지, 이백오십분의 일로 찍을지만 설정을 이 값만 설정을 해주면 나머지 F와 ISO 값은 자동으로 이 카메라가 맞춰주는 게 S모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M모드는요. 어, P모드랑 완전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까 전에 P모드는 완전 자동 모드라고 했습니다. 이 세 개의 값을 완전 자동으로 이 카메라 자체 내에서 어, 설정을 해주는 값이라고 하면, 반대로 M모드는 이 설정값 세 개를 직접 맞춰주는 겁니다. 이 상황에 이, 어, 물건을 찍었을 때 F값은 뭘로 할 것인지, S값은 뭘로 할 것인지, ISO 값은 뭘로 할 것인지를 전부 다 내가 직접 설정해 주는 것이 M모드, 수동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의 네 가지 모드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M, S, A, P 모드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초보자 분께 추천해 드리고 싶은 모드가 있습니다. 바로 A모드인데요. A모드 같은 경우는 F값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쉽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저도 처음에 A모드를 추천받아서 시작을 했고요. 주변에 초보자분들 보시면 A모드로 찍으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래서 A모드로 시작하시면 좋고요. A모드, F값 모드라고 했는데 A모드는 F, S, ISO 중에 F값만 설정을 내가 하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하는 게, 어, A모드라고 했는데요. 이거는 F값의 개념을 알고 사진을 시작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A모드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반, 반대로 간혹 가다가 M모드를 초보자 분들인데도 M모드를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근데 M모드는 아까 전에 P모드하고 완전 반대의 개념인 수동 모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F, S, ISO 이 세 개의 설정값을 내가 전부 다 설정을 한 다음에 찍는 게 M모드인데요. 그렇다는 건 F값과 S값과 아이에스오가 어떤 개념을 갖고 있는지, 이 상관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이 상황에서는 어, 이 값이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되겠다, 이 정도의 어느 정도의 그 개념이 들어있는 사, 사람이 M모드를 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지, 그 세 가지의 개념이, 어, 정확히 정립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어, 초보자분이 M모드를 쓰시는 거는 아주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 바로 찍고 가야 되는데 혼자 찍을 때는 뭐 그 자리에서 십 분이고 이십 분이고 찍을 수 있지만 단체로 사진을 찍을 때는 몇 분 만에 찍고 가야 되는데 그 상황에서 F값, S값, ISO 값을 계속 바꿔가면서 찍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M모드 같은 경우는 좀 더 숙달된 다음에, 좀 더 찍어보신 다음에, 그리고 F, S, ISO 값이 정립이 된 다음에 쓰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한 몇 년을 A모드로만 찍으셨다 그러면 한번 M모드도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M모드를 찍으시면 아, 이 개념도 더 빨리 이해하기 쉽고요. 이 상관관계 또는 사진에 대해서 배우는 데에는 M모드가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초보자 분보다는 조금 찍어보신 분한테 M모드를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카메라의 모드에 대해서 얘기해 봤고요. 저는 F, S, ISO 값 중에서 F 값의 개념이 먼저 박혀 있는 게 개념에 대해서 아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F 값에 대한 설명을 자세하게 별도의 영상을 찍어 놨습니다. 그 영상은 아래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많이 웃으세요. 안녕!